네 와이프, 네 자식, 네 친구까지 과거 싹 다 털어줄게. 씨발 새끼야.
안녕하세요. 다크사이드코리아입니다. 저는 장사의신 은현장님에 대하여 확인되지 않은 악질적인 루머로 광범위한 명예훼손을 저질렀습니다. 때문에 오늘은 사죄 영상을 업로드하고 관련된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먹방 강아지 브이로그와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응, 구라야. 설렜지? 씹새끼야.
이 씹새끼야. 지금 네가 누군지 의심은 되지만 아직 확신은 서지 않았거든. 근데 만약에 의심이 확신이 되는 순간 네 주소지를 백종원 형님이 나한테 갖다 주거나 누구를 통해서 알려주잖아. 네 가족, 네 자식, 그리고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 싹 다 찾아내가지고 네가 닭산지 알았는데 나에게 얘기 안 했잖아. 씨발! 내가 모든 걸 다 던져서라도 네 가족, 네 자식, 네 지인들 스발 절대 못 살아나게 내가 만들어주는 거 컨텐츠로 찍어서 보여줄게. 야, 은현장 너무한 거 아니야? 씨발 유튜브 안 할게. 나는 이제 두려울 게 없어. 네 신상 공개되는 순간 순간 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좆될 거야. 어떤 새끼인지 내가 확실하게 보여줄게. 그리고 네 과거 내가 싹 다 털어줄게. 네 와이프, 네 자식, 네 친구까지 과거 싹 다 털어줄게. 씨발 새끼야.